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맨 고맙습니다. 이게 사실은 제가 언제나 이 사소해 보이지만 작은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아, 그렇게 부탁드렸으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약간 측면으로 하니까 훨씬 낫네요. 네, 네, 이제 이 미터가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잘 피해 주십시오. 네, 우리 수화통에서도 조금만 오른쪽으로. 네, 네. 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주 시민 여러분, 충주의 사위, 충청의 사위, 이서방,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원래 사위 보면 반갑지요. 원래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고 했는데 원래 사위는 처갓집이 제일 편합니다. 원래. 네. 아, 원래 이 아내가 고우면 처갓집 말뚝에도 절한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딱 그런 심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처가댁에다가 뭐 사드 같은 이런 거 말고 사드 같은 거 안 하겠습니다, 저는. 예, 절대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처갓집에는 보일러도 놔드리고 먹고 살 수 있게 일자리도 만들어드리고 균형 발전할 수 있게 해드리고 농촌 기본소득도 해서 농촌으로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게 하고 수도권 지방 가리지 않고 함께 잘 사는 나라 만들어서 여러분께 처갓집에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뭐 정치가 별거겠습니까? 정치, 우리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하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게 정부가 할 일이죠. 그래서 국가안보 중요합니다. 질병, 재난, 재해, 그리고 특별히 외국의 침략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고 우리 대한민국 공동체를 지키는 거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이거는 여야가 없습니다. 편 갈라가지고 나의 이익을 위해서 안보를 해치는 행위 절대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식구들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우리 식구들한테 위험을 처하게 하면서 가장이 자기 이익 챙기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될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안보가 가장 중요하다 언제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건 너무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굳이 평소에 입에 달고 살 필요는 없죠. 당연한 거니까. 그런데 안보를 해치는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 걱정되시죠?
지구 반대편의 남의 나라 일이긴 한데, 그런데 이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소위 글로벌 공급망, 즉 국제 경제 질서가 훼손이 되고 있어요. 대한민국 경제 발전이 위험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쟁과 불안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죠. 우리 경제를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거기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평화를 지켜야죠. 우리나라가 똑같은 주식인데 미국이나 유럽 시장에 비해서 육십 퍼센트밖에 주가가 인정받지 못해요. 왜 그럴까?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정학적 리스크. 한반도가 분단이 돼가지고 남북관계가 안 좋으니까 혹시 전쟁이 날지도 모른다는 그 위험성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겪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외국에서 투자를 하는데도 매우 망설여요. 물론 우리 민주정부의 노력 때문에 평화체제가 구축이 돼서 최소한 휴전선에서 총격전이 벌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서해안에서 포격전 하지 않잖아요. 군사합의하고 난 다음에 그 이전에 매년 서른세 건씩 군사 충돌했는데 그 이후에 삼 년 동안 딱 한 건밖에 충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경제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제라고 하는 것은 안정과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아니, 그보다 더 가까운 동전의 양면 같은 거죠. 전쟁의 위기가 고조되면 경제가 죽는다. 국민의 삶이 망가진다. 그런데 필요하지도 않은 사드 충청도에다 설치하겠다. 강원도에 설치하겠다. 경상도에 설치하겠다. 수도권에 사드 설치하겠다. 이러면 관광객 줄어들고 중국 관련 기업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 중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얼마나 화납니까? 공연한 소리 한번 해가지고 그들은 득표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는데 안보 불안 조성해가지고 자기 표는 만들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온 국민들이 경제적 피해를 입지 않습니까? 이거 안 되겠지요? 이런 거 하지 않고 평화롭게 안정적으로 경제를 키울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남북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군사적 관계가 아닙니다. 평화가 곧 돈이고 평화가 곧 밥이고 평화가 곧 경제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는 북한에다 선제 타격하겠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오죽하면 미국까지 걱정하겠습니까? 미국에서 이렇게 걱정하잖아요. 한반도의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다. 이유가 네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윤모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눈앞에 닥친 바로 나의 일입니다. 여러분, 윤석열과 이재명의 경쟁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즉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선제 타격 같은 얘기는 교본에 있는 얘기 맞습니다. 핵, 대량 살상 무기 이런 공격이 명백하고 지금 바로 제지하지 않으면 즉시 미사일이 날라올 그 상황이 되면 그 표적을 타격해라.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금이 근데 그럴 때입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선제 타격 운운하면 남북관계가 경색이 되겠죠. 국제사회가 걱정하지요. 최근에 미국 군사 잡지인가 어디 잡지에서 또 똑같은 얘기 한 번 더 했습니다. 한반도가 불안정해질 위험이 높다. 미국의 국익에 반한다. 오죽하면 다른 나라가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자, 앞으로 안보를 정략에 악용하지 않고 안보 포퓰리즘으로 국민 불안하게 하지 않고 안보 위기를 초래해서 경제를 망치지 않을 후보, 평화를 확보해서 경제를 확실하게 살릴 유능한 대통령 후보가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경제는 제가 확실하게 살려놓겠습니다. 제가 경기도에 있을 때 백삼십조 원의 투자 유치했습니다. 백삼십조 원 하니까 잘 그림이 안 나오죠? 우리나라 일 년 총생산이 천구백조입니다. 제가 삼 년 동안 경기도에 유치한 기업 투자 백삼십조 원에 육박하는데 그중에 제일 큰 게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충주는 좀 섭섭할 수도 있겠어요. 그죠? 예, 이해는 합니다. 그러나 그때 저는 경기도지사였으니까. <laughs> 이제는, 이제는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거니까 전국을 균형 있게 잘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농부가 밭을 탓하면 안 되죠. 밭이 자갈밭이라도 농부가 실력 있고 열심히 하면 소출이 좋습니다. 그런데 밭이 아무리 좋으면 합니까? 농사 지을지도 모르고 게을르고 무책임해가지고 맨날 술이나 먹고 놀고 있으면 그 농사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농사 지는 애들이 맨날 옆집하고 싸움이나 해요. 되겠습니까, 여러분? 결국은 실력의 문제다. 충성심의 문제다. 국민에게, 국가에게 충성해야 될 것 아닙니까? 나와 조직에게 충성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나를 임명하고 나에게 권한을 주고 나에게 예산을 맡긴 국민에게 충성하는 것이 바로 공직자의 최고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이재명은 그렇게 했습니다. 작은 성남시를 맡았지만 제가 빈 땅, 시유지 수십 년 놀고 있는데 관리비 들지 않습니까? 거기 제가 싸게 임대료 받고 빌려줘가지고 기업 유치했어요. 호텔 유치했어요. 현대중공업 유치했어요. 두산건설 그룹 통째로 들어오겠습니다. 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산에서 이 년 육 개월 동안 인허가 하느라고 매 괴롭혀가지고 철수해버리려고 하는 세계 최고의 웨이브파크, 제가 티에프티 만들어가지고 시흥에 땅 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건축허가, 인허가, 건축까지 딱 이 년 만에 끝내고 재작년 시월에 개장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황에서도 지휘자, 책임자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빚는다. 조선에서도 세종, 정, 정조 때는 흥했지만 선조 때는 망했지 않습니까? 똑같은 나라인데 왜 그럴까요? 지휘자의 역량과 지휘자의 책임감, 지휘자의 성실함이죠. 대통령이 뚜렷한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현명하게 통찰력 있게 미래를 내다보고 기득권자들이 반대하더라도 우리 국민 모두에게 필요한 정책을 과감하게 채택하고 저항이 있더라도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성과를 내면 그게 나라가 발전하는 것이고 국민이 더 잘 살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야 정치가 인정받지 않겠습니까? 저 이재명은 성남과 경기도에서 그렇게 해서 그 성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인정하시죠? 앞으로 여러분이 가라는 대로 지금까지 끌어주셨던 것처럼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 국가가 더 잘 살 길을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기회만 준다면 총력을 다해서 새로운 세상, 더 희망 있는 세상 만들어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경제를 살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런 위기 상황이 진짜 기회죠. 진정한 실력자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 이재명은 인생 자체가 위기 속에서 살았고 그 위기를 활용해서 기회로 만들어 실적을 쌓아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맞습니까? 자, 국제적으로 경제적 위기가 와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도 양극화, 저성장 심각합니다. 자, 이런 위기, 에너지 위기, 디지털 전환, 주기적인 팬데믹. 이럴 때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코너워크 보시죠, 여러분. 원래 직선 주로에서는 기회가 없어요. 자, 코너워크 때가 기회죠. 물론 위험하죠. 그때 잘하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제가 확실하게 약속드립니다. 누구는 이걸 이해를 못해가지고 왜 기업이 할 일을 정부가 하느냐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던데, 국가가 지금 필요한 산업 전환에 필요한 인프라를 확실하게 구축해줘야 된다. 맞습니까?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유능한 인재를 가르쳐낼 수 있도록 교육체제를 대대적으로 개편한다. 맞습니까?
기업들이 할 수 있는 기초과학투자 정부가 열심히 한다. 맞습니까? 그리고 성공 가능성이 낮지만 꼭 필요한데 돈이 없어 못하는 첨단 전략 기술 정부가 투자해서 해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기업들이 자유롭게 창의와 혁신을 통해서 산업 재편하고 새로운 산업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자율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규제를 합리화하는 것, 경쟁과 효율을 저해하는 규제는 완화하고 규제와 경쟁과 효율을 제고하는 그런 규제는 계속 확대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규제 합리화를 통해서 기업들이 열심히 일하게 할 수 있는 거 바로 정부가 해야 될 일이고, 지금 당장 돈이 좀 부족하면 미래에 더 나은 상황을 위해서 지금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스피커, 스피커 양량이 너무 낮아. 목 아파. 여러분, 코로나 어렵죠? 힘들지만 여, 여러분께 제가 확실하게 약속드립니다. 이재명은 한다면 하지요. 한다면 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인데 코로나십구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제가 당선이 되면 백 일 안에 코로나 특별대책이 인수위부터 만들어가지고 경제 민생 회복 백 일 프로젝트로 확실하게 시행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게 뭐 어렵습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코로나에 대한 방역 방식을 바꿉니다. 코로나는 지금 진화했습니다. 빠르고 치명률은 낮게. 우리의 대응도 바뀌어야 되겠죠. 마스크 쓰고 하면 아무 상관없지 않습니까? 스마트하고 유연한 방역으로 신속하게 확실하게 전환하겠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건 경제지요. 지난 시기에 우리 국민들이 대신 부담한 코로나로 인한 손실 제가 확실하게 다 보존해 드릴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빚진 거 정부가 인수해서 조정하고 탕감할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신용불량된 거 신용 다 대사면에서 정상적인 경제생활을 하게 하겠습니다. 오십조 원 긴급 추경 편성하든지 긴급 재정명령을 해서라도 확실하게 국민의 손실을 보상하고 경제 확실하게 되살려놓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현대안경원도 있고 저 간재미 간지 고등어 꼬맹이도 있고 한양우수선, 네, 하이엔드 그룹 충주 스터디 이런 것도 있군요. 근데 여러분, 정부에서 지원을 여러 가지로 했는데 현금 지원하는 것보다 지역 화폐로 지원해가지고 사람들이 동네방네 돈 쓰게 하고 그래서 경제가 사는 거, 이게 둘 중에 어떤 게 낫습니까? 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이런 골목 상권에 지방에 돈이 돌게 해야 됩니다. 그 방법은 현금 주면 별로 효과가 높지 않다. 바로 매출을 올려주는데 매출을 올리려면 누군가가 써야 되지 않습니까? 국민들께 지역화폐 소비쿠폰 지급해서 이 동네에서만 써라. 그러면 동네도 살고 국민도 살고 일거양득 맞습니까? 이게 다 이재명이 만들어낸 정책 아닙니까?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요즘 이게 걱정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국가 지도자, 최종 책임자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맞습니까? 그런데 이 민주주의 사회에는 국민들의 의견을 대표하는 정치 세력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은 그냥 한 집단이 다 책임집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퍼센트 받아도 백 퍼센트 권력을 행사하니까 다른 사람은 전부 다 반대만 해요. 그리고 진짜 구조적인 문제는 이런 거죠. 국민들이 선택을 해야 되겠는데 선택할 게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 제삼의 선택이 없어요. 울며 겨자 먹기를 해야 됩니다. 언제나. 그래서 이쪽이 잘못하면 이쪽이 기회를 갖고 이쪽이 잘못하면 이쪽이 기회를 가져요. 탄핵이 끝났는데 탄핵을 초래한 그 정치 집단이 이름만 살짝 바꿔가지고 다시 기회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구태 정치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양자택일만 강요되는 정치, 제삼의 선택이 가능해야 된다. 그래야 국민들도 아, 둘 다 싫어. 내가 제삼의 선택을 할 거야. 이래야 우리 정치하는 거대 정치 집단이 무서워할 거 아닙니까? 지금은 상대방이 잘못하면 내가 아무, 아무리 잘못해도 덜 잘못하기만 하면 기회가 와요. 그래서 못하게 막기만 하면 됩니다. 발목 잡아 놔버리고 방해하고 무조건 반대하고 실패하게 하고 국민에게 고통을 상대방이 많이 주면 나한테 기회가 와요. 이런 정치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삼의 정치, 제삼의 선택이 가능한 그런 정치체제로 우리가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게 바로 더 나쁜 정권 교체를 넘어서서 진정한 정치를 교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 사랑하는 처가댁 충청도 분들은 통합 좋아하시잖아요. 중요한 가치 아닙니까? 함께 가야 한다. 손잡고 분열과 증오가 아니라 화해와 협력으로 세상이 흘러가야 한다. 동의하시죠? 정치도 그래야 됩니다. 유능한 사람이 적재적소 일할 수 있어야 되고 내 편, 네 편, 이 세력, 저 세력 가리지 말아야죠. 이 지역, 저 지역 왜 따지겠습니까? 좋은 사람, 유능한 사람 일할 기회 줘야죠. 통합의 정부, 통합의 정치, 이재명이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새로운 나라를 원하십니까? 더 나은 미래를 원하십니까? 정쟁과 정치보복이 횡행하는 퇴행하는 나라, 과거로 가는 나라 원하지 않으시죠? 이번 삼월 구일의 선택은 이재명과 윤석열을 중에 누구를 대통령으로 만들 것이냐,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 삼월 구일은 우리가 눈을 뜨고 삼월 십일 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세상에 희망이 있느냐, 세상이 절망이냐, 둘 중에 하나가 결정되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통령 선거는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의 삶을 통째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정치욕, 누군가의 복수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권력을 주는 선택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의 운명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미래의 꿈나무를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희망을 잃고 이렇게 기회가 부족해서 편을 갈라 싸우는 이 처절한 환경을 우리가 바꿔줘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 청년들도 희망을 가지고 우리도 손주도 좀 보고 아이들도 동네에 울음소리가 들릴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성남시를 맡은 이후에 그 이전의 성남시와 그 이후의 성남시는 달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재명이 경기도지사가 된 다음에 경기도는 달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나라와 이재명이 대통령이 전 나라가 완전히 다를 것이다, 이런 기대로 저를 불러주신 거죠. 제가 그 기대를 확실하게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디 물건 사고 후기 많이 쓰시죠? 우리 성남 시민들이 이재명을 써보고 어 이재명 물건 괜찮아 이렇게 많이 썼어요. 제가 경기도 도지사 갔더니 경기도민들이 어 진짜 맞아, 이재명 괜찮아 후기 많이 써줬습니다. 이제 여러분 믿어도 되겠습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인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우리 국민들이 행복감을 느끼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나라, 후퇴하지 않고 전진하는 나라, 진정한 민주공화국 확실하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나를 위해, 충주를 위해, 충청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이재명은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제게 기회가 주어지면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이재명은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향해 이재명은 감사합니다.